휴가를 못 가면 휴가가 우리에게 오면 된다. 교회에서 즐기는 신개념 바캉스, 이름하여 교캉스. 플러싱에서 출퇴근으로 진행하는 전교인 여름 수양회 이천이십삼 한여름밤의 꿈, 이제 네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우리가 교회가 어떻게 함께 더불어 꿈꾸어 가는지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의 핵심 주제 중에 하나는 아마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떻게 유대 지역을 넘어서 이방인의 영역까지 확장되어 갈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일 겁니다. 즉, 기독교가 어떻게 팔레스타인의 지역 종교에 머무르지 않고 당시 로마 제국으로 대표되는 호코스모스, 당시 세계 모든 곳에 되는 세계의 종교로 발돋움할 수 있었는가? 바로 그것이 사도행전의 중요한 이슈일 거예요. 그런 면에서 많은 학자들은요, 오늘 사도행전 십 장의 이 고넬료 이야기가 사도행전의 거대한 흐름을 바꾸는 터닝포인트였다, 전환점이었다라는 데 있어서 의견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여름, 한여름밤의 꿈 네 번째 시간에는요, 이 고넬료를 통해 변혁을 꿈꾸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고넬료는 과연 어떠한 사람이었을까요? 십 장 일 절은 그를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는 백부장, 그러니까 군인 백 명을 통제하는 로마군의 장교였습니다. 제가 군목으로 있을 때 보통 장교들을 소개하는 방식이 있어요. 사실 저도 군목으로 장교로 전역했고 우리 권호 목사님도 사실은 장교 출신이신데요. 보통 어떻게 소개를 하냐? 처음엔 출신, 이게 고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육사인지 삼사인, 삼사관학교인지 알오티씨인지 아니면 학사장교인지 출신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병과, 인정작군, 인사정보작전, 그 다음에 군이 뭐죠? 그렇지, 군수. 그 외에도 헌병, 화, 경리 등의 자기의 병과를 소개해요. 그리고 마지막엔 보통 근무, 자기가 소대장, 중대장을 어디서 했고 또 어디서 참모를 했는지 같은 것들을 소개하지요. 그런데 고넬료를 소개하는 장면에선 이런 거 전혀 안 나옵니다. 대신에 그의 프로필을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이 절 함께 읽죠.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고넬료, 고넬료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자기뿐만이 아니라 가족들도 하나같이 그렇게 신앙이 좋았고요. 거기에 항상 기도를 하죠. 뿐만 아니라 백성을 많이 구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장교에 대한 소개인지 목회자에 대한 소개인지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런 그에게 주님은 찾아오셨어요. 제구 시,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간으로 따지자면 오후 세 시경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너의 기도와 구제를 기억한다. 기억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을 보면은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라고 말하죠. 베드로가 지금 욥바에 있으니까 빨리 사람 보내서 심방 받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너 지금 빨리 사람 보내서 담임 목사님을 너희 집에 심방 오도록 하여라. 그런 음성을 듣는다면 대부분 이럴 겁니다. 아, 내가 요즘 체력이 딸리고 몸이 허하니까 환청을 다 듣네. 보통 이랬을 거예요. 그랬는데 고넬료가 이렇게 할 수 없었던 것은요, 사람을 어디로 보낼지 주소를 너무 정확하게 찍어줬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찍, 어떻게 찍어주냐? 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욥바에 가서 가죽 제품 생산업자 시몬을 찾는데 그의 집은 해변가, 바닷가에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 뉴욕 퀸즈의 노던 블러버드 선상에서 백육십칠과 백육십육가 사이에 있다. 뭐 거의 이 수준 아닙니까? 이 정도로 자세하게 불러주니까 이거 환청이라 생각하지 않고 정말 사람을 보내는데요. 하인 두 명과 자기 부하 중에서 경건한 한 사람을 뽑아서 그렇게 세 사람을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이사랴에 있었던 고넬료에게 음성을 들려줄 뿐만 아니라 그 시간 욥바에 머물던 베드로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베드로, 베드로가 기도하던 중 한 가지 환상을 봐요. 하늘에서 큰 보자기가 내려, 이 땅에 내려오는데 그 안에 뭐가 있었냐? 네 발 달린 짐승들과 땅에 기어다니는 파충류, 그리고 날짐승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먹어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입맛 다시는 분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주님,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입맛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는 뭐라고 말하냐? 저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그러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시작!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이런 동일한 환상을 세 번이나 연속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지 몰라 고민하고 있던 차에 똑똑똑 하면서 누가 찾아온 거죠. 누굴까요? 고넬료가 보낸 바로 그 세 사람이 찾아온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을 따라서 장거리 심방을 떠납니다. 그리고 비로소 깨닫게 되죠. 이전 같았으면 이렇게 이방인들이 바글바글 대는 곳에 들어가서 그들과 교제하는 거 꿈도 꾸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오기 전 하나님께서 나타나 누구도 부정하다고 네 마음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기에 그는 그곳에 들어가 교제를 나눌 수 있었어요. 교제만 나눈 게 아닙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그날 깜짝 놀랐습니다. 사십오 절을 보면은요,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즉 유대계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랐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십육 절에 이는 방언으로 말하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높임을 들었다라고 말을 하죠. 지금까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이방인에 대한 그 편견이 모두 다 그 선입견이 부셔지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혁신을 꿈꾸다예요. 여러분, 혁신이 무엇이죠? 낡은 것을 바꾸거나 고쳐서 아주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혁신적이라는 것은요, 낡은 체계나 관습, 의식, 방법 따위에서 벗어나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혁신적인 것입니다. 천주교와 정교회가 서로 자신들이 Catholic Church, 보편교회라고 주장하면서 서로 원조 논쟁을 벌였어요. 할머니 순두부 하니까 원조 할머니 순두부라고 쓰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은 진짜 원조 할머니 순두부라고 쓰든 말이, 말이든 이렇게 경쟁했다고요. 원조 경쟁을 벌여왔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는 스스로를 프로테스탄트, 저항하는 자들이라 부르지 않았습니까? 즉 낡아 있는 관습이나 의식, 세상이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는 것을 다 벗어나서 새롭게 저항하는 교회, 개혁하는 교회라고 우리 스스로를 정체성을 매기지 않았냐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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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스스로도 그러한 원조 경쟁을 벌이진 않나요? 내 것이 많다고, 그게 성경적인 거라고. 사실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인데 마치 그것이 진리라도 되는 것처럼 지키려고 하는 것들 나에겐 없습니까? 그런데 문제는요, 저마다 지키려는 품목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 두세 사람 모이면 어떻게 되죠? 네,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절대 안 돼, 절대 양보 못해 하는 것들을 주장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자신을, 심지어 옆에 있는 지체를 구속하려 합니다. 제가 부임했을 때 성도 여러분께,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는 제가 목회하는 동안 바자회는 가급적 안 할 겁니다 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저는 그런 실력 없다고. 왜 그러냐? 바자회를 하는 건 좋은데 문제는 바자회를 하면서 자꾸만 드라마가 만들어져요. 음식을 만드는데 깍둑 썰기를 하는데 가로로 쓸면 어떻고 세로로 쓸면 어떻습니까? 일 인치면 어떻고 하프 인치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꼭 썰 때는 반드시 이 방향으로 요렇게 요 크기를 써야 된다고 주장하죠. 옆에 있는 분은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그러면 식감이 다 죽어버린다고. 그렇게 하고 참 믹서기에 갈아먹지 뭐하러 그렇게 하냐고 하면서 꼭 요 인치를 고수하는 것이죠. 이러다 서로 싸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애쓰고 정말 기도하기 힘쓸 때는 목에 핏대를 세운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깍둑 썰기를 할 때는 세상에 자신의 모든 reputation과 지금까지 신앙의 경력을 다 동원하면서 반드시 이렇게 써는 교회를 만들기 위해 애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과 하나도 제대로 깎지 못하는 제가 어찌 깍둑 썰기의 그 깊고 심오한 세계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것은 아예 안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진리 아닌 것을 진리처럼 붙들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걸 붙잡는 순간, 이것을 잡고 있는 순간 우리는 함께 꿈꾸지 못합니다. 함께 꿈꾸지 못하기에 주께서 허락하시는, 주께서 주의 교회에게 허락하시는 그 황홀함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죠. 자꾸만 우리가 내, 어떤 분들 있죠. 뭐 목사님 반드시 신앙생활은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안 하면은 정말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제가 뭐 한 가지를 오늘 준비해 왔어요. 바로 흙이에요. 저희 사탕 앞에서 제가 직접 퍼왔고 그냥 넣으시면 힘드실까봐 풀, 풀잎도 몇 개 좀 넣어드렸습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분은 제가 오늘 뒤에 놔둘 테니까요, 가져가셔서 아주 소량만, 극소량만 눈에 뿌리신 다음에 이제는 포기하십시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 안 된다고요? 세상에 그런 것이 어디 있습니까? 또 어떤 분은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하늘이 두 쪽 나도 절대 못합니다. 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 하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제가 잘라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예, 하고, 자, 두 쪽라도 못한다고 하시길래 세 쪽으로 잘려들었으니까 이제부터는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붙잡고 있는 그것은 정말 주께서 원하시는 것입니까? 주께서 하라고 명명하신 것은 열심히 안 하면서 정말 정작 명명하지도 않은 것은 죽어라고 열심히 하려고 지키려 애쓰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게 되었을 때, 내가 원하는 꿈이 아닌 주님이 주신 꿈을 꾸게 되었을 때 우린 비로소 그 황홀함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오늘 핵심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복음이 유대인의 종교적 굴레에서부터 벗어나서 세상을 향해 뛰쳐나갔는지 아닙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를 진리를 통해 자유케 하셨는데 정작 우리는 또 다른 신화를 스스로 만들어내가면서 나와 다른 사람을 구속하려 들지 않습니까? 저건 못 먹어. 여러분, 그건 누가 정합니까? 정작 주께서 하라고 하신 그것에 우리는 우리의 포커스를 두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황홀한 꿈을 꾸기 위해서 살펴봐야 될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건 바로 이전에 선입견을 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고넬료를, 고넬료는요, 많은 사람들을 구제했다라고 말했어요. 많은 백성을 구제했다. 여러분, 이때 백성은 어느 나라 백성일까요? 네, 유대인들이에요. 당시 그는 로마군이에요. 로마군은 이 유대인들을 정복하는 정복자이죠. 당시 많은 로마인들은 유대인들을 싫어했습니다. 이유는 너무 기괴한 거예요. 다신론이 일반 보편 상식했던 상식으로 통했던 당시에서 신은 딱 하나, 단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고 나머지는 우상이라고 주장하는 그들의 주장이 해괴망측하기 그지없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넬료는요, 많은 유대인들을 구제했다는 것입니다. 요즘이야 모두가 yes 할 때 no하면 와, 유니크해, so cool 이렇게 말하지만요, 전통이 중시되던 고대 사회에서 모두가 yes 할 때 혼자 no하는 건요, 또라이죠. 또라이, 생각이 모자르고 행동이 어리석은 사람을 속되게 이르는 말. 그런데 고넬료는요, 동족들도 살피지 않았던 가난한 유대인들을 살폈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선입견을 깼던 사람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베드로를 보자 그가 보인 반응은 충격적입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자기 집에 심방을 오자 바로 이렇게 하는데요. 이십오 절 시작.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이십육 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저도요, 목사 안수 받은 지 만 십칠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여러 집 심방하다가 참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어떤 집은요, 불교에서 이제 개종하신 지 얼마 안 된 분이셨는데요, 제가 심방을 가니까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저를 보시면서 합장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정성스럽게 하시는지 저도 따라서 합장을 할 뻔했다니까요. 와. 그런데 아직까지는요, 심방을 갔는데 발 앞에 엎드리신 경우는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물론 그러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고넬료는 로마 제국 장교입니다. 한편 베드로는 피정복민입니다. 그런데 그는 베드로의 발 앞에 절했어요. 당시 사람들로는 도저히 상상 불가이지요. 즉, 그는 선입견을 깨나가던 사람이에요. 장로님들은 보통 교회에서 이럴 거야. 권사님들은 보통 이런 사람들이지. 교역자들은 보통 이렇게 해. 라고 하는 저마다의 잘못된 참 안타까운 선입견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뉴욕 효신장로교회는 장로님들이 그런다고? 나는 모르겠는데 우리 교회 장로님들 어제 보셨죠? 타코 한다고 멕시칸 복장으로 갈아입고 코수염 붙이고 성도들 섬기면서 막 하셨던 그 모습. 권사님들은 보통 교회에서 이러잖아. 권사님들이 먼저 젊은 집사님들을 섬겨주고 어린 새들 이쁘다고, 지난주 중고등부 아이들 수련회 간다고 많은 권사님들이 막 가가지고 어깨 두드려주고 또 용돈도 가서 맛있게 맛있는 거 사먹고 꼭 예수님 영접하고 와라 응원하는 모습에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오랜만에 그냥 기억 펴서 어저께 피티에이 분들과 같이 야식을 즐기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밝고 적극적인 아이들인지 몰랐다고 간증하시더라니까요. 고넬료의 이런 모습을 본 베드로는요, 이후 이방 선교에 대한 눈을 뜨게 됩니다. 패러다임 shift, 즉 패러다임이 송두리째 바뀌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산상수훈을 비롯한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말씀을 직접 들은 저자 직강 강의를 들었던 자. 오순절 성령 강림 직후 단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 집단 회신시킨 위대한 설교자예요. 그런 베드로조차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나고 자라면서 습득했었던 그 선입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어요. 신학적 수로를 굳이 사용해보자면 중생은 단번에 되지만 성화는 지난한 시간들을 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선입견을 바꾼 것이 무엇입니까? 탁월한 율법학자도 성전에 있던 거룩한 제사장도 아닌 아직 세례도 받지 못한 이방인이었습니다.
비록 그는 날 때부터 말씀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말씀에도 없는 자신만의 또 다른 율법을 만들어 스스로를 가두어두거나 신화를 만들어내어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않고 오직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만을 겸손하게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려 애썼던 그 고넬료를 통하여 예수님의 수제자의 선교 방향이 바뀌게 되죠. 이방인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에겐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저에겐 있어요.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와 앉아있는 여러분들입니다. 제가 엘에이에서 떠나서 뉴욕에 왔을 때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목사님, 여기는 엘에이랑은 달라요. 여기는 새벽에 출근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해 떨어지고 난 다음에 하는 사역은 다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그건 목사님이 잘못한 게 아니라 이것은 우리 뉴욕이라는 도시가 그런 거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전교인들과 함께 교회에서 즐기는 바캉스, 교캉스 한다고 그랬는데 그렇다고 새벽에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제가 기도하고 고민하고 장로님들과 의견을 나누다가 그냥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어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막지 않으셔서 제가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야, 칠십 명? 만에 하나 은혜 주셔서 백 명 오시면은 이건 대박이다. 그런데 여러분, 매일마다 이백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지금 이 은혜의 축제를 누리고 있질 않습니까? 뉴욕이라는 도시는 이런 사역은 안 된다. 뉴욕이라는 도시는 이렇게 아무리 애써봤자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고 믿었었던 그 신화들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부셔가면서 우리가 믿는 진짜 하나님의 정체가 누구인지를 여러분들이 매일 밤마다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저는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고넬료를 만나기 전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하늘을 여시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치 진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리처럼 여겼던 그것을 깨기를 원하세요. 그것을 변혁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한여름밤의 주제 찬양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주를 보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뉴욕 효신장로교회는 지금 꿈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단지 우리가 그토록 꾸고 싶었던 그 꿈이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옳았음을 증명해 보이는 그 꿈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꿈, 그리스도께서 교회로 하여금 꾸게 하시는 바로 그 꿈을 우리가 함께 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 아닌 것은 어떠한 것이든 단호히 거절하고 끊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낡은 체계나 관습, 의식, 방법 따위에 벗어나서 날마다 새로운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